왜 제 목소리가요?
응.
여보세요?
울려?
어디서 들리는데?
다시 해봐. 어, 들려.
아, 그런 거예요? 그렇구나.
인터컴으로 좀 되나?
<laughs>
갈게, 스탠바이.
진짜 조금.
소년 가요 백상 후!
소냐? 백사?
안녕하세요.
월요일.
네.
월요일이라고요, 월요일.
왜요?
아, 왜 이렇게 인사를 먼저 하고 그래, 월요일이라니까.
월요일인데. 깜짝아. 저는 또 안녕하세요 하려고 하는데 월요일.
<laughs>
아야, 다시 인사할까요?
아니, 그냥 하세요.
오, 슈퍼주니어 해피의 요리왕이 꾸준하게 또 이렇게 사랑을 받으며 이번 주 91위에.
91위. 아우, K군의 초대장 나오셨으니까 노래도 잘 되는 거야, 이거.
그러니까 이렇게 꾸준하게 사랑받는 거예요. 저희가 좀 힘 좀 쓰죠. K군의 초대장 나왔으니까.
그니까, 아, 진짜, 아, 좋아요.
네. 저는 처음 왔을 때 명동, 동대문 이런 데 제일 많이 가보고 싶었어요.
아, 싶었어요?
네, 그래서 가봤어요.
못 갔죠?
아니요, 가봤어요.
가봤어요?
네. 왜요?
아, 못 갔다 그러면 놀릴라 그랬는데.
가봤죠.
<laughs>
집 올라온 지가 얼마나 좀 6년 내 됐는데.
아, 진짜요?
네, 가봤어요, 저.
저보다 더 오래 사셨을 수도 있어. 저는 그런 것보다 그런 거 잘해요.
네.
피하는 거, 피구 막 이런 거.
아, 피구. 여자들은 근데 피구도 많이.
네, 공이 무서워서 아주 끝까지 살아요, 그거 하면.
피구하면 또 받아야 되잖아요, 공을.
안 받아요. 전 그냥 피해요.
안 받아야 피해를 안 해요?
<laughs> 그런 거 없어.
아, 안 해봤구나. 난 해봤는데. 난 자신있게 반대편을 해본 거 있는데.
뭐요? 뭐요?
저요?
농구는 못 하셨겠네요?
농구!
<laughs> 그죠?
농구는 잘 안 했어요. 왜요? 제가 싫어하니까. 농구는 잘 못했으니까.
정말 싫어해요?
네, 싫어해요. 제가 점프력이 좀 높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멀리뛰기.
네.
초등학교 때는 멀리뛰기. 제가 그렇게 멀리뛰기 잘했거든요.
그래요? 아주 그냥 쭉 날아가요?
네, 아주 로켓이에요.
<laughs> 그러면 혜성장 지금부터 지구 밖으로 슉 날아가요.
날아가요. 재미없다. 에이, 그건 좀 약하다.
에. 아, 좀 받아줘.
이거 리액션 하기가 좀 그렇다.
아, 좀 받아주면 안 돼요? 와, 진짜.
아니에요.
혜성아, 그러면 안 된다니까.
그러니까 여자친구 없는 거라고.
<laughs> 그니까요.
네. 그럼 오늘 액츄얼리 어떤 곡들이 있는지 바로 만나보실까요?
가요. 볼까요?
네.
또 틀렸다. <laughs>
네, 바로 11위 주얼리의 슈퍼스타. 네, 바로 2005년 주얼리 4집이죠.
네.
네, 이 노래만 들으면 저는 기분이 좋아져요. 네,
맞아요. 이때 이 서인영 씨의 그 털기춤.
맞아요. 와, 이거 네.
네, 대한민국. 아하, 우리 조국. 아하, 영원토록. 아, 굉장히 독특해요, 이분.
네, 아, 그쵸. 네.
노래 한 곡.
듣고 와서 또 조금
조금씩, 조금씩.
네, 보여드려야죠. 그럼 노래 틀어주세요.
하염.
어디서 갑자기 볼펜들이 쑥쑥 나오.
그러니까 깜짝 놀라서 나 죽일래.
<laughs>